이번에는 약간 엄지가 이렇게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러면은 보시면 여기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요렇게랑 요렇게랑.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많이 안 하시는 전면 어깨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정말 중요한 게 어깨 전면이 너무 없게 되면 그냥 너무 밋밋한 어깨가 돼요. 근데 오히려 업, 앞쪽 어깨를 발달시키면 이쪽이 어깨 라인이 조금 더 도드라지고 어깨랑 가슴, 부유방이 조금 더 분리되는 효과를 줄 수 있어서 조금 더 예쁜 상체 라인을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또 많이 할 때 프론트 레이즈를 할 때 만약에 맨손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이때 많이 느끼는 통증이 승모근이 아프다고 해요. 보통 여자분들이 여기 전면 삼각근의 감각을 느끼기 조금 힘든 이유가, 자, 올렸을 때 어깨 자체가 올릴 때 약간 살짝 빠진 상태에서 올리기 때문에 조금 더 이쪽 통증이라든지 약간 어깨에서 소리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보통 에프엠대로 배우면 이렇게 많이 배우시는데, 만약에 그게 불편하고 자극이 잘 안 온다 그럼 꼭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약간 그렇죠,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하게 되면, 자 보세요. 이렇게 올리는 거랑 이렇게 올리는 거랑 다른 게, 이러면 몸에서 더 멀어지죠. 그럼 어깨가 더 많이 바깥쪽으로 나오기 때문에 안정성이 더 떨어지는 반면, 약간 사선으로 올리게 되면 미는 올리는 방향이 약간 안쪽으로 오기 때문에 조금 더 무게를 몸 안쪽으로 당기기 때문에 안전하게 어깨에 자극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앞에 전면 어깨를 자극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간단한데 제가 어깨로 먼저 보여드리면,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올리면은 어깨가 물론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약간 엄지가 이렇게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러면은 보시면 여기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올릴 때 여기 들어가는 근육이랑 이렇게 올릴 때랑 다르죠. 요렇게랑 요렇게랑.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안쪽에 있는 삼각근을 자극해 볼 거예요. 그래서 올릴 때는 이렇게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모아주는, 그렇지. 자, 한번 해볼게요. 덤벨 들고 잡고, 그렇죠. 여기에 힘을 준다는 느낌으로, 자, 모아볼게요. 그렇죠. 하나, 그렇지. 그렇죠. 둘, 그렇죠. 셋, 그렇죠. 또 많이 하는 이유가 이렇게 보통 거의 썰매 타듯이, <laughs> 그렇죠. 이렇게 썰매 타듯이 많이 내리시는데 많이 내릴 필요 없어요. 어깨 근육은 그렇게 크게 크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많이 내리지 않고 고립한 상태에서, 그렇죠. 그리고 지금 승모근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이걸 항상, 그렇죠. 누른 상태에서, 그렇지. 그렇죠. 약간 삼각형으로 모은다는 느낌으로, 모은다는 느낌으로. 이게 잘 안 되면 한쪽은 두고 한쪽씩, 그렇죠. 약간 사선으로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하게 되면 보면 이쪽이, 그렇죠. 이쪽에 힘을 주면서 안쪽, 그렇지. 방금 잘했어요. 그렇지. 내릴 때 많이 내리지 말고, 그렇지. 그래서 up, 그렇지. 오케이. 자, 반대편. 자, up. 그렇죠. 번갈아 가면서 하면 돼요. 자극이 잘 안 온다 하면. 그리고 항상 어깨가 눌러져 있어야 돼요. 그렇지. 올리고, 올리고, 자, 하나 더 올리고, 오케이, 좋아요. 자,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몸에서 바깥쪽으로 벌어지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성 있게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안쪽을 조금 더 자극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실 때 또 포인트가 팔꿈치를 너무 이렇게 피고 하면 안 돼요. 너무 피고 하게 되면 오히려 팔꿈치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살짝 구부린 상태. 그리고 손끝을 조금 더 자극을 주기 위해서는 올렸을 때 덤벨을 바깥쪽으로 둔다는 느낌으로 하게 되면 이쪽에 부하가 훨씬 더 많이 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느낌이 더 많이 오고 싶으신 분들은 약간 바통 터치 하듯이 던져준다는 느낌으로 하게 되면 안쪽에 조금 더 깊은 자극을 줄 수 있어요. 그렇죠. 올리고 하나 더 쭉. 그렇죠. 자, 반대. 그리고 꼭 같이 할 필요 없으니까 자극이 잘 오게. 그리고 지금처럼 각도가 너무 바깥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아래에서, 그렇죠. 방금처럼 이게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져서 오는 게 아니라 몸에 부, 그렇죠. 항상 웨이트는 우리 몸에서 가까이 와야 어, 관절에 부담 없이 올릴 수 있어요. 그렇죠. 쭉 올리고, 자, 마지막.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하시면은 어, 앞에 전면 어깨가 이렇게 약간 동그랗게 나와요. 그럼 동그랗게 나오면 여기가 조금 더 많이 구별이 되면 부유방도 많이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깨 운동은 전면, 측면, 후면을 같이 해서 약간 동그랗게 예쁜 어깨를 만드는 걸 추천해 드리니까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 너무 무겁게 할 필요 없어요. 어, 본인이 컨트롤할 수 있는 무게로 한 손씩 한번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려놓으셔도 돼요. <laughs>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
자, 포인트는 수직입니다.
같이 빠지는 게 보여요?
조이고 그랑데 내려가.